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7권 4 세계성취품 실찬안타녀 무비스님 강설. 과거와 미래와 현재의 극과 시방일체 모든 국토와 그곳에 있는 크나큰 장엄을 낱낱이 다 세계 가운데서 보도다. 일체 사물 가운데 한량없는 부처님이 중생의 수와 같이 세간에 두루하사 조복하게 하려고 신통을 일으켜서 이것으로 국토바다를 장엄하였네. 일체 장엄이 아름다운 구름을 토하는데 갖가지 꽃구름과 한기 불꽃구름과 마니보석 구름을 항상 나타내어 <clears throat> 세계바다가 이것으로 장엄하였네. 시방에 있는 성도한 곳에 가지가지 장엄을 다 구족하여 광명이 흘려 퍼져 고운 구름 같으니 이곳에서 세계바다를 다 보게 하도다. 보현보살의 원과 행을 모든 불자들이 중생과 같은 것 동안 부지런히 닦아서 끝없는 국토를 다 장엄하니 모든 곳에서 다 나타나도다. 세계의 청정방편 10종 이후. 그때 보현보살이 다시 대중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모든 불자들이여 응당히 알아라. 세계바다에 세계바다 미진수의 청정한 방편바다가 있으니 이른바 모든 보살의 일체의 선지식을 친견해서 선근이 같은 연고이니라. 넓고 큰 공덕구름을 정장하여 법계에 두루한 연고며 넓고 큰 모든 훌륭한 이해를 청정하게 닦는 연고며 일체 보살의 경계를 관찰해 편안히 머무는 연고며 일체 바라밀을 닦아서 다 원만히 하는 연고며 일체 보살들의 여러 지혜를 관찰하여 들어가 머무는 연고며 일체 청정한 서운바다를 출현하는 연고며 일체 벗어나는 요긴한 행을 닦는 연고며 일체 장엄바다에 들어가는 연고며 청정한 방편의 힘을 성취하는 연고니 이와 같은 것이 세계바다 미진수가 있느니라. 게송으로 거듭해다. 그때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설하였습니다. 일체 세계바다의 모든 장엄이 무수한 방편과 원력으로 난 것이며 일체 세계바다가 항상 빛나는 것도 한량없는 청정한 업력으로 일어난 것이로다. 오랫동안 선지식을 친견하여 착한 업을 함께 닦아 다 청정히 하고 자비가 강대하여 중생에 두루하니 이것으로 모든 세계바다를 장엄했도다. 일체 법문과 삼매와 선정과 해탈과 방편과 지혜를 모든 부처님 처소에서 다 맑게 다스려 이것으로 모든 세계 바다를 출생하였네.
한량없는 분명한 예를 내어 능히 여래와 같아서 다르지 않음을 알고 인욕바다 방편을 이미 닦아서 그러므로 능히 끝없는 세계를 엄정했도다. 중생들의 이익을 위하여 훌륭한 행을 닦아 복과 덕이 강대하고 항상 정장함이 마치 구름이 허공에 가득 퍼진 듯하니 일체의 세계바다를 다 성취했도다. 모든 바라밀이 한량없어 세계 미진 같은데 다 이미 수행하여 구족하게 하며 원 바라밀 다함 없으니 청정한 세계바다 여기에서 나왔네. 짝이 없는 일체의 법을 깨끗이 닦고 거짓없이 벗어난 요긴한 행을 일으켜서 갖가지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하니 이와 같이 국토바다를 장엄하였네. 장엄과 방편과 지혜를 닦고 부처님의 공덕 법문바다에 들어가서 널리 중생들의 고통의 원인을 없애게 하며 강대하고 청정한 세계를 다 성취하도다. 힘의 바다 강대하에 짝할이 없음이여 널리 중생의 선근을 심게 해서 일체 모든 여래께 공양하니 거짓없는 국토가 다 청정하도다. 부처님의 출현 십종차별. 그때 보현보살 다시 대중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모든 불자들이 응당히 알아라. 낱낱 세계바다에 세계바다 미진수의 부처님이 출현하시는 차별이 있느니라. 이른바 혹은 작은 몸을 나타내며 혹은 큰 몸을 나타내며 혹은 짧은 수명을 나타내며 혹은 긴 수명을 나타내며 혹은 오직 한 부처님 국토만 엄정하며 혹은 한량없는 부처님 국토를 엄정함이 있으며 혹은 오직 일성의 법륜만 나타내 보이며 혹은 불가사의한 여러 성의 법륜을 나타내 보임이 있으며 혹은 적은 중생을 조복함을 나타내며 혹은 거지없는 중생을 조복함을 보이나니 이와 같은 것이 세계바다 미진수가 있느니라. 게송으로 거듭해다. 그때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부처님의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모든 부처님이 가지가지 방편으로 일체 모든 세계바다에 출현하사 다 중생들의 마음에 즐기는 바를 따르시니 이것은 여래의 훌륭한 방편의 힘이로다. 모든 부처님의 법신이 부사의 함이여 색도 없고 형상도 없고 영상도 없으나 능히 중생을 위해 온갖 형상 나타내어 그 마음의 즐김을 따라 다 보게 하도다. 혹은 중생을 위해 짧은 수명을 나타내며 혹은 한량없는 급의 수명을 나타내시니 법신을 시방에 널리 나타내어 편의에 따라서 세간에 출현하시네.
혹 어떤 때는 부사의한 시방에 있는 모든 세계바다를 엄정하며 혹은 오직 한 국토에만 엄정하되 한꺼번에 남김없이 다 나타내 보이시네. 혹은 중생들의 마음의 절개함을 따라 생각하기 어려운 갖가지 성을 나타내 보이며 혹 어떤 때는 일성법만 펴서 하나 속에 한량없는 방편을 나타내도다. 혹은 저절로 정각을 이루어 적은 중생에게 도에 머물게 하며 혹은 한순간에 무수한 중생들을 깨닫게 하도다. 혹은 모공에서 변한 구름을 내어 한량없고 끝없는 부처님을 나타내 보이시니 일체의 세간이 다 환하게 봄이라. 가지가지 방편으로 중생을 제도하도다. 혹은 말소리가 널리 두루해서 그 마음의 절개함을 따라 법을 설하사 불가사의한 강대급 가운데 한량없는 중생바다를 조복하도다. 혹은 한량없이 장엄한 국토에 대중들이 청정하여 엄연히 앉았는데 부처님이 구름 패듯 그 가운데 계시사 시방의 세계바다에 다 충만하도다. 모든 부처님의 방편 부사의 함이여 중생들의 마음 따라 다 나타나사 가지가지 장엄한 세계 널리 계시며 일체의 국토에 다 두루하였네. 세계의 급주 10종 급주. 그때 보현보살이 다시 대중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모든 불자들이여 응당히 알아라. 세계바다에 세계바다 미진수 급의 머무름이 있느니라. 이른바 혹 아승지 급동안 머물며 혹 한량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 끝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은 같을이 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은 셀 수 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은 일컬을 수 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은 생각할 수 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은 헤아릴 수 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은 말할 수 없는 급동안 머물며 혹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급동안 머무느니라. 이와 같은 것이 세계바다 미진수가 있느니라. 게송으로 거듭해다. 그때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해려고 부처님의 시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설하였습니다. 세계바다 가운데 갖가지 급이 넓고 큰 방편으로 장엄하였네. 시방 국토를 다 살펴보고 수량과 차별을 다 밝게 알도다. 내가 보니 시방 세계 바다의 급의 수가 한량없어 중생과 같음이라. 혹은 길고 혹은 짧고 혹은 끝없어 부처님의 음성으로 지금 연설하도다. 내가 보니 시방의 모든 세계 바다가 혹은 국토의 미진급 동안 머물며 혹은 일급이며 혹은 셀 수 없으니 서원으로서 가지가지 같지 않도다. 혹은 순전히 맑고 혹은 순전히 물들었으며 혹은 또 맑고 물든 것이 함께 섞였고 서원바다 세운 것이 갖가지로 달라서 중생의 생각 속에 머무는 도다. 지난해 적 세계 미진급 동안 수행하사 크고 청정한 세계바다 얻으시니 모든 부처님의 경계가 장엄을 갖추어서 끝없는 강대한 급 동안 길이 머무네.
어떤 급은 이름이 종종보 광명이며 혹은 이름이 등음 염안장이며 이진광명이며 현급이니 이 청정급이 일체를 거두었도다. 청정급에는 한 부처님이 출현하며 혹은 한 급에 한량없이 나타나며 다음없는 방편과 큰 원력으로 온갖 여러가지 급에 들어갔도다. 혹은 한량없는 급이 한 급에 들어가며 혹은 또 한 급이 많은 급에 들어가서 일체급 바다의 가지가지 문이 시방국토에 다 밝게 나타났도다. 혹 일체급의 장엄한 일을 한 급 가운데 다 나타내 보이며 혹 한 급 안에 장엄한 것이 일체의 끝없는 급에 널리 들어가도다. 처음 한 생각에서 마침내 급을 이룸이 다 중생의 마음을 의지해서 나옴이라. 일체 세계의 바다의 끝없는 급을 한 가지 방편으로서 다 청정하게 하도다. 세계의 급 전변차별, 10종 전변차별. 그때 보현보살 다시 대중들에게 말씀하였습니다. 모든 불자들이 응당히 알아라. 세계바다에 세계바다 미진수의 급이 전변하는 차별이 있느니라. 이른바 법이 이와 같은 연고로 세계바다가 한량없이 이루어지고 무너지는 급으로 전변하며 물들고 더럽혀진 중생들이 머무는 연고로 세계바다가 물들고 더러움을 이루는 급으로 전변하며 강대한 복을 닦은 중생이 머무는 연고로 세계바다가 물들고 깨끗함을 이루는 급으로 전변하며 믿고 이해하는 보살이 머무는 연고로 세계바다가 물들고 깨끗함을 이루는 급으로 전변하느니라. 한량없는 중생의 보리심을 발한 연고로 세계바다가 순일하게 청정한 급으로 전변하며 모든 보살들이 각각 여러 세계에 노니는 연고로 세계바다가 거짓없이 장엄한 급으로 전변하며 시방일체의 세계바다의 모든 보살들이 구름처럼 모이는 연고로 세계바다가 한량없이 크게 장엄한 급으로 전변한 모든 부처님 세존이 열반에 드는 연고로 세계바다가 장엄히 소멸하는 급으로 전변하며 모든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는 연고로 일체의 세계바다가 넓게 음정하는 급으로 전변하며 여래가 신통 변화하는 연고로 세계바다가 널리 청정한 급으로 전변하느니라. 이와 같은 것이 세계바다 미진수가 있느니라. 게송으로 거듭해다. 그때 보현보살의 그 뜻을 거듭하려고 부처님의 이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일체 모든 국토가 다 업력을 따라서 생기나니 그대들을 응당히 관찰하라. 전변하는 모양이 이와 같으니라. 물들고 더러워진 모든 중생의 업과 미혹의 얽힘은 가히 두려워라. 그 마음이 세계바다로 하여금 모두 물들고 더러움을 이루게 하네.
만약 청정한 마음이 있어서 온갖 복덕의 행을 닦으면 그 마음이 세계의 바다로 하여금 잡되고 물들고 또 청정하게 하네. 믿고 이해하는 모든 보살들이 저 그 가운데 나며 그 마음에 있는 바를 따라서 잡되고 물들고 또 청정하도다. 한량없는 모든 중생들 다 보리심을 내어 그 마음이 세계의 바다로 하여금 머무는 급이 늘 청정하게 하네. 한량없는 억만보살이 시방에 나아가매 장엄은 다르지 않으나 그 가운데 차별하게 보도다. 낱낱 작은 먼지 안에 부처님 세계가 먼지수와 같은데 보살들이 함께 구름처럼 모여 국토가 다 청정하도다. 세존께서 열반에 드심에 그 국토의 장엄이 소멸하고 중생들이 법의 그릇이 없어서 세계가 잡되고 물들음을 이루도다. 만약 부처님이 세상에 출현하시면 일체가 다 진기하고 좋으리니 그 마음이 청정함을 따라서 장엄이 다 구족하도다. 모든 부처님의 신통력으로 불사의 함을 나타내 보이며 이때의 모든 세계의 바다가 모두 다 널리 청정하리라. 세계의 무차별, 십종 무차별. 그때 보현보살 다시 대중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모든 불자들이여 응당히 알아라. 세계바다에 세계바다 미진수의 차별 없는 것이 있느니라. 이른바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세계바다 미진수의 세계가 있는 것이 차별이 없으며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모든 부처님이 출현하여 있는 위력이 차별이 없으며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일체의 도량에 시방법계 두루한 것이 차별이 없으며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일체의 여래의 도량에 모인 대중이 차별이 없느니라. 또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일체 부처님의 광명이 법계 두루한 것이 차별이 없으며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일체 부처님의 변화하신 명호가 차별이 없으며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일체 부처님의 음성이 세계바다에 널리 두루해서 끝없는 겁 동안 머무름이 차별이 없으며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법륜의 방편이 차별이 없느니라. 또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일체의 세계바다가 한 티끌 속에 널리 들어가는 것이 차별이 없으며 낱낱 세계바다 가운데 낱낱이 작은 티끌에 일체 삼세 모든 부처님 세존의 강대한 경계가 그 속에 다 나타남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불자들이여 세계바다에 차별 없는 것을 간략하게 말하면 이와 같으나 만약 널리 말한다면 세계바다에 미진수가 있느니라. 게송으로 거듭해다. 그때 보현보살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부처님의 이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관찰하고 게송으로 설하였습니다. 한 작은 먼지 속에 많은 세계바다가 처소를 각각 다르게 다 엄정했는데 이와 같이 한량없는 것이 하나 속에 들어가지만 낱낱이 구분되어 섞이고 어긋남이 없네.
낱낱 먼지 속에 무수히 많은 부처님이 계시어 중생들의 마음 따라 널리 앞에 나타나 일체 세계바다에 두루하시니 이와 같은 방편이 차별이 없네. 낱낱 먼지 속에 모든 보리수 나무 왕이 되어 가지가지로 장엄하여 드리웠는데 시방국토에 다같이 나타나나 이와 같은 일체가 차별이 없도다. 낱낱 먼지 속에 또 작은 먼지같이 많은 대중이 사람 가운데 주인을 다같이 둘러싸니 일체에서 뛰어나 세간에 두루하되 또한 비좁거나 잡난하지 않도다. 낱낱 먼지 속 한량없는 광명이 시방 모든 국토에 두루하여 모든 부처님의 보리행을 다 나타내니 일체의 세계바다가 차별이 없도다. 낱낱 먼지 속 한량없는 몸이 구름같이 변화하여 널리 두루하며 부처님의 신통으로 중생들을 인도하사 시방국토에도 또한 차별이 없도다. 낱낱 먼지 속에서 온갖 법을 설하니 그 법이 청정하여 바퀴가 구르는 듯 가지가지 방편의 자재한 문으로 모든 것 다 연설함에 차별이 없도다. 한 먼지에서 모든 부처님의 음성을 내어 모든 중생들의 법기에 다 충만하되 세계바다에 두루 머물기를 한량없는 급동안 하니 이와 같은 음성도 또한 차별이 없도다. 세계바다 한량없는 묘한 장엄을 한 먼지 속에 다 들어가게 하니 이와 같은 모든 부처님의 신통력이여 모두가 다 업성으로 말미암아 일어났도다. 낱낱 먼지 속에 삼세의 부처님이 그 절개함을 따라 다 보게 하시니 체성은 옴도 없고 감도 없으되 원력을 성 까닭으로 세간에 두루하였네. 세계 성취품 끝. 제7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